독일에서 수입한 히든식 옷걸이 정리대는 베란다 창문에 설치되면 사용할 때는 당겨서 빨래를 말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내려놓으면 공간을 전혀 차지하지 않아요. 두 개를 동시에 열면 옷걸이 봉을 올려놓을 수 있어 더 많은 옷을 말릴 수 있어요. 1분이면 빠르게 설치할 수 있어 벽에 구멍을 뚫지 않아도 돼요. 뒷면에 강력한 접착제로 벽에 직접 붙일 수 있고 30kg의 무게를 견딜 수 있어 매우 견고해요. 독일에서 수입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외관이 고급스러워서 20년 동안 사용해도 변형이나 부러짐이 없어요. 이것을 사면 건조대를 설치하는 번거로움이 없어요. 셋방, 기숙사 등 작은 공간에 딱 좋아요. 옷장으로도 사용 가능해요. 한 세트에는 옷걸이 정리대 2개와 옷걸이 봉 1개가 포함되어 있어요. 오늘 주문하시면 할인뿐만 아니라 후크 4개를 증정해드려요.